진지하게 하지 말라니까 또 진지하고 있어. 아, 진짜. 해봐. 해봐.
많이 힘드네요.
뛰어봐. 말도 안 될 거야 진짜. 이거 진짜 바로 안 나와서 좀 아쉽네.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. 안녕하세요. 창원 LG세이커스 농구단의 주장을 맡게 된 강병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올 시즌 새로 합류하게 된 정희재 선수입니다.
KCC에서 제가 있을 때 <laughs> 막내로 왔었는데요. 네, 그때부터 좀 개기기 시작하더니 좀 친해져가지고 아직까지 뭐 친한 척 하고 다니는데,
되게 멋있죠? 네, 좀 배울 점도 많고
진지하게 하지 말라니까 또 진지하고 있어. 아, 진짜. 네, 엄청 뭐 힘들었죠. 힘들고 여기를 다시 오고 싶진 않았었는데 또 니네 때문에 다시 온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해봐. 해봐.
많이 힘드네요.
뛰어봐. 말도 안 될 거야 진짜. 달리기를.
예, 아까 예, 펀치볼로.
아, 펀치볼로? 아니, 못 이기죠, 얘는. 아이, 그러니까, 못 이기죠.
제 질문입니다.
내가 대신 말씀을 드린 건데 못 이기죠. <laughs> 못 이기죠.
펀치볼 구보가 경기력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예.
원래 이렇게 진지하신 분인가요?
이게 뭐, 아니요, 원래 엄청 까부는,
다시 질문해 주세요. 예.
이거 진짜 국과수에서 나온 거 아니야?
아니, 이거 지금 다 오케이 같은데, 이거?
와, 그러니까, 와, 되게 신기하네.
아니, 저희가 때가 있으셨나요?
긴 얘기라기보다는 그냥 뭐 감독님이 뭐 어떻다 저렇다 그냥 얘기 정도죠. 뭐
어떤 얘기 해주시던가요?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복장이나 뭐 색상에 좀 예민하시고, 예, 좀 운동이 조금.
무조건 하죠. <laughs> 무조건 하죠. 아이, 무조건 합니다. 이건 뭐. 아니야? 이 기계 잘못됐네. 아니요, 이 기계 잘못했고요. 제가 항상 와이프한테 얘기하는데,
저기 와이프를 만나가지고 더 잘 된 거고.
정희재가 여기 있으면 제가 여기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안 나와서 좀 아쉽네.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. 지금, 예, 전혀 그런 거 없어요.